지방간을 피하는 식습관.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용히 다가와 우리 건강을 위협하는 지방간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방간은 특별한 증상 없이 진행되는 경우가 많아서 평소 생활 습관이 정말 중요해요. 오늘은 지방간을 예방하고 피할 수 있는 식습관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지방간이 왜 문제일까? 간은 우리 몸의 해독 공장이라고 불리죠. 음식에서 들어온 영양소를 처리하고 독소를 해독하고 에너지를 저장하는 중요한 기관입니다. 그런데 간에 지방이 쌓이면 이 기능들이 점점 약해지게 돼요. 처음에는 단순 지방간일 수 있지만 방치하면 간염, 간경화가 심하면 간암으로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기 관리가 필요합니다. 지방간을 만드는 잘못된 식습관. 그렇다면 어떤 습관들이 지방간을 부를까요? 첫째, 단순 탄수화물 과다 섭취입니다. 흰쌀밥, 흰빵, 과자, 단 음료 같은 음식은 간에서 지방으로 변하기 쉽습니다. 둘째, 과음이에요. 술은 조금만 마셔도 간에 직접적으로 부담을 줍니다. 셋째, 튀김이나 가공식품처럼 포화지방, 트랜스지방이 많은 음식. 이런 음식은 지방이 간에 그대로 쌓이게 합니다. 넷째, 야식과 폭식 습관도 문제예요. 밤 늦게 과식을 하면 간이 지방을 태우지 못하고 그대로 저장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단백질 부족도 간에 좋지 않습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지방을 운반하는 단백질이 충분히 만들어지지 않아 지방이 간에 머무르게 되죠. 지방간을 예방하는 좋은 식습관. 자, 그렇다면 어떤 식습관이 도움이 될까요? 첫째, 현미, 귀리, 보리 같은 통곡물을 선택해보세요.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기 때문에 지방 축적을 막을 수 있습니다. 둘째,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하세요. 살코기, 두부, 생선, 콩, 달걀, 흰자 등이 좋아요. 이 단백질들은 간의 기능을 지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셋째, 좋은 지방을 챙기세요. 올리브유, 견과류, 아보카도 등 푸른 생선의 풍부한 불포화 지방은 간 건강을 돕습니다. 특히 오메가3 지방산은 간에 지방이 쌓이는 것을 막아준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넷째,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드세요. 특히 브로콜리, 시금치, 양배추 같은 채소는 간 해독 효소를 활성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섯째, 항산화 식품도 잊지 마세요. 녹차, 커피 적당량, 블루베리 같은 베리류는 간의 염증을 줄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수분을 충분히 마셔야 합니다. 물은 간의 대사 과정에 꼭 필요하기 때문에 하루 1.52리터 정도 꾸준히 섭취하는 게 좋아요. 생활습관 관리. 식습관만큼 중요한 게 생활습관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주 3에서 5회, 30분 이상 가볍게 걸어주는 것만으로도 간 지방이 줄어듭니다.
체중 관리는 체중을 5에서 10%만 줄여도 간 건강이 크게 개선돼요. 충분한 수면은 늦게 자고 불규칙한 수면은 지방간을 악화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정리하자면 지방간은 특별한 증상이 없지만 방치하면 큰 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작은 식습관의 변화만으로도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어요. 오늘 말씀드린 좋은 식습관, 여러분의 식탁에 하나씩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간이 건강해야 삶 전체가 건강해질 수 있으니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습관은 내일의 큰 건강을 만듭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 채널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